안녕하세요. 마감 후 이월 작업 시 문의가 많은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의사항은 2020년 자료를 수정한 뒤 데이터를 이월하지 않고 마감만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내용입니다. 마감 기수에서 데이터가 수정되지 않도록 마감만 하기 위해서는 마감 후 이월 메뉴에서 우측 상단의 선택 취소 버튼을 클릭하여 이월 항목들의 체크박스를 모두 체크 해제합니다. 이렇게 체크박스가 모두 해제된 상태에서 우측 상단의 마감 버튼을 클릭하면 이월 기수로 데이터 이월은 되지 않고 마감만 됩니다. 이 기능은 회계 모듈뿐만 아니라 인사 물류 모듈도 동일한 기능이 제공되고 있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